오늘은 쿠키런오븐브레이크에 지금까지 현질을 얼마 했는지 보여주겠습니다. 258만 120 정도 결제했습니다. 이만큼 많이 결제한 게임 처음입니다. 그만큼 저가 좋아하고 의견도 잘 반영해주고 해서 결제한 원하는 거 없고 하니까 결제를 한 것 같아요. 이만큼 많이 결제한 게임 처음입니다. 그만큼 저가 좋아하고 의견도 잘 반영해주고 해서 결제한 원하는 거 없고 하니까 결제를 한 것 같아요. 그때 포럼 표지 전에 저가 확률 공개해주라 건의를 했습니다. 글자 그저 의견 반영해서 확률 공개해줬습니다. 그때부터 믿고 신뢰하고 결제를 좀 한 것 같아요. 여기서 마칩니다.